울릉도 일주도로에서 위험천만한 낙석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매년 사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울릉도를 찾는 만큼 낙석으로 인한 인명피해도 우려됩니다. 포항문화방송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사일 울릉도 서면 일주도로에서 집채만한 바위 덩어리가 도로 위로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시월에는 울릉군 서면 남양리의 관광명소인 거북바위에서 사백여 톤의 바위가 무너져 세 명이 다쳤고, 지난해 구월에도 북면 일주도로에서 삼만여 톤의 토사와 바위가 무너져 열흘 동안 도로가 통제됐습니다. 지난 사 년간 울릉도에서는 크고 작은 낙석 사고가 모두 아홉 건이나 발생했고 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울릉군이 관리 중인 일주도로 낙석 위험 구간은 모두 스물여덟 곳. 하지만 이 가운데 사십 퍼센트인 열한 곳만 안전정비 사업이 완료됐고 열세 곳은 사업 계획조차 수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해안 절벽과 바위가 많은 험준한 지형 탓에 안전정비를 위해서는 한 곳당 삼십억 원에서 최대 백억 원까지 막대한 예산이 들어 정비 사업이 오랜 기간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울릉 일주도로의 경우에는 지금 일주도로 전역이 낙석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지방 차원에서는 인력이라든지 예산적으로 다 관리할 수 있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해 국회를 통과한 국토외곽 먼섬지원 특별법에 따라 전면적인 낙석 방지 대책이 조속히 수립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토외곽 먼섬지원 특별법은 오 년마다 종합발전계획을 수립하며 주민안전시설의 설치 운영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국가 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국비를 최대한 확보를 해서 울릉 주민들이 안전하고 울릉을 찾는 관광객들이 안전한 여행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국가에서 많이 지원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독도 수호의 전진기지인 울릉도 주민과 연간 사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의 안전을 위해 정부 차원의 종합적인 안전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혁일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